아니 형님들, 지금 이거 구독 안 하면 68.6%예요. 이게 말이야 방구야. 한 번만 구독해줘. 짜잔, 겐지 버프 온섭 적용. 하지만 겐지는 버프일지 너프일지 아직도 많은 의문들이 있죠. 제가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겐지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나? No, no, no. 겐지 is 똥. 뭐야 이 머리 걸리는 거. 하나네. 시그마, 맥크리, 둘이.
주방 준비. 하나, 둘, 주방.
<laughs> 까비.
뭐야, 미친 1배인데? 너 1배 미쳤는데? 야, 타원, 야, 타원.
오, 뭐야 힐 밴.
와, 미친 1배.
시리아. 시리아 탱커 왜 하니?
뭐, 이 정도?
<laughs> 아, 뭐 그 정도 오케이 하게. 자, 난 여기.
네. 뒤에 볼 있대요.
겐지 하려면 한 이 정도?
저 여기 하나씩 맞는데.
뭔데 이거 어떻게 알아? 너 나 봤니?
주방 하나, 둘, 셋, 이게. 많이 맞아줬다. 너무 많이 맞는데.
여기 앞에 브레니 앞에 좀 당겨주셔야 돼요. 그 뒤에서 그러고 있으면은 우리 힐 못 받아.
나이스. 이거 너무 못 들어가네? 아이고.
야, 한 명 될 것 같다.
뻥겐지 가실 거죠? 오케이.
당연하죠.
맞지?
주방만 주세요.
오케이. 한두 대 더 맞아줄게. 맞아, 싸워보지?
떴어요.
오케이. 주방만 빼줘, 주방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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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갑니다.
야, 야, 저 개핀데. 잡아줘. 아니.
네, 정면으로 갑니다, 아니에요.
야, 나 이거 주방 왜 안 들어왔대?
아, 나 찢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깝다.
쟤네 자탄 올 텐데.
앞에 가볼래?
야, 딜러들 다 갈랐는데.
타이밍. 나 또 빼놨다.
오케이.
한조 필.
주방 맞았다.
상타 1변이야.
아야, 이게.
아니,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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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려원, 자려원. 100원, 100원. 100원, 100원, 100원. 맥 노빵빵. 아, 힐 너무 잘 들어온다.
이거 레킹볼 재워줄게.
야, 나 때리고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우.
아, 나도 한 입, 아, 까비.
나 또 궁 채웠어. 궁 존나 빠르네, 이거.
나노도 이제 거의 있으면 차요.
오케이, 오케이. 저 이번에는 주방 줄 수 있음?
에, 원.
맞아볼래? 원숭이니? 그냥 저거?
네, 확인.
오케이, 이번에 주방 가능? 케이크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늘도 원숭이는 맞습니다.
야, 왼쪽에, 아, 야, 야, 좆될 뻔했다.
주방 맞아, 주방 맞아, 주방 맞아. 형이 가능합니다.
가, 가, 가자, 가자.
형, 이거 힐 밴 다 넣어놨어요.
우와, 미친. 몇 콤이야?
오우.
열, 미쳤네.
오, 야, 이거 너프 된 거 맞냐? 데미지 존나 센데?
레전드. 이제 우리 궁이 없다.
어? 달아라라, 안 너무 달아.
이거 힐 밴 변수 한번 가요.
네. 네.
얘네 어디로 오는지 내가 봐줄게.
정면에 한조?
어? 잡았어.
나이스, 와, 미친.
데미지 존나 센데 이거.
왼쪽에, 왼쪽에. 왼쪽 푸시해볼래, 이거?
왼쪽에 애들 나온다. 주방 한번 되냐?
아래 들어와봐, 아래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맥크리 맥크리 필, 아래 맥크리 필.
가는.
왜?
이거 아래 다 들어왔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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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필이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와우. 끝. 아, 나
겐지 존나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세지? 뭐야? 야, 겐지 버프인데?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로? 달다 달다 너무 달다.
러시하지 말자.
치사하게 저렇게 들고 와버리네.
아야. <laughs>
얘네 러시면은 자리를.
돌아야 돼.
왼쪽으로, 왼쪽으로, 얘네 러시다, 러시다, 러시다.
야, 얘들아, 러쉬 왼쪽으로 와야 돼.
왼쪽으로 와, 나머지 다 왼쪽으로 와. 윈스 빼고 나머지 다 왼쪽으로 와. 다 1배, 다 1배.
어, 어우, 나 나이스, 뭐야?
야, 다 잡아, 다 잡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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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2초, 2초, 점프 2초, 점프 2초, 점프 2초.
야, 나 살려줘!
할만해, 할만해, 들어와.
야, 앞에 다 잡아, 앞에 다 잡아, 앞에 다 잡아. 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야, 뒷각 잡았거든?
앞에.
들어와봐, 들어와봐. 뒷각 잡았어.
나 재워놨어.
오.
와, 힐 밴 뭐야? 나이스.
바로 호응해버렸지 뭐야. 얘네 또 러쉬다. 얘 돌아야 돼 슬슬. 알겠지?
힐 밴 때문에 자리야도 있어. 그래, 나 자리 좀
얘네 오른쪽 간다. 오른쪽, 오른쪽. 아, 어? 아, 쏘리.
주방 한 번만?
이거 나노겐지 가도 상관은 없거든?
아니, 자폭 겐지가 낫지 않아? 어. 나노 겐지가 낫지 않아?
데미지가 더 세서 가면 될 거야. 그리고 한 번 더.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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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막아줄게.
줘도 돼, 줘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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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리야 가도 돼. 시리야
갑시다, 형님. 네? 아, 간다고요?
가도 돼. 아, 나 가야 되는데 이거 진짜. 지금 줄 수 있나? 지금 줄 수 있나?
어디 쪽?
아,
못 봤어요.
할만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나 봐봐 얘들아, 들어줘봐. 이번에 주방 받고 비트 끊어볼게.
자리야, 살려, 자리야.
비트 빼볼게 최대한.
오케이, 확인.
그 다음 자탄 막으면 돼.
주방 한 번?
정면에
아, 주방 안 줘도 되겠다. 아, 미안, 주방 내가 뺏었다.
기다 기다. 주방 몇 초, 주방 몇 초, 주방 몇 초.
아, 미안. 주방 가려고 하는데 아니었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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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러면은 안 되는데.
해볼래, 형님?
힐 한발 넣어놨어요.
좀 더블 뺐는데.
아, 야, 자탄 없냐? 아, 없네.
힐 밴 넣어.
그거 안 돼.
네.
저 공 있어요.
네, 하나, 둘, 뽕 주실래요? 보이나요?
왼쪽에 자탄.
다 필이거든요?
자탄. 아, 다 개핀데.
다 잡았어요?
나이스. 나 녹았어.
자리 원이야, 자리 원이야.
야, 이번에 나 겐지 궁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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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치유 어디야?
넓게 싸워야 되나, 이거?
넓게 싸워야지. 넓게 싸웠다가
일레인 한명 힐 밴 넣어. 일레인 힐 밴. 맥크리 힐 밴인데?
살 수 있어? 야, 얘를 같이 들어가지. 나이스. 야, 앞에 뛰어줄 수 있어?
나이스.
정면에 뛰어줄 수 있어?
안 보인다.
1벤 가능?
와, 씨.
얘 못 온다, 못 온다, 못 온다.
거점 얘네 거점 잘랐다.
나이스!
나이스.
제제. 씨, 힘들었다. 제제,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겐지 체감 어떠신가요?
아니, 세긴 세. 딜이.
오케이.
근데 용검은 그렇게 안 느껴져.
야, 모아이.
그거 안 너프라고.
아, 근데 용검 뭔가 이 3라운드는 아다리가 계속 안 맞아서. 와, 이거 아깝다. 너무 많이
그러니까 저거 안 죽네. 죽을 줄 알았네.
깨비, 제제.
아니, 너프된 거 맞냐? 어? 아닌데? 너무 센데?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